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저점 돌파 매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짧게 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전저점 돌파 매매는 주식을 지속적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자리가 되는 낮은 자리를 말합니다. 어떤 일정한 지지선을 계속 지지하고 있었는데 어떤 일정한 지지선을 주식이 계속 지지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걸 깼어요. 그러면 보통 하락이 시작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깬 지 며칠 만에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경우, 바로 이런 걸 보고 전저점 돌파 매매라고 합니다. 이렇게 전저점이 돌파 매매가 되는 경우는 이 하락 자체가 구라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무너질 것처럼 했다가 올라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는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주식이 막 지지하다가 큰 상승을 가기 본격적으로 전에 살짝 깨고서 이렇게 돌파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거를 전저점 돌파 매매라고 합니다. 이 자리부터 직장인들이 들고 가거나 우리들이 들고 가기 좋은 자리고요. 예를 들어 보신다면 좀 샘플은 굉장히 많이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자, 바로 이런 겁니다. 전저점을 딱 깨고 올라왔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전저점을 딱 깨고 올라왔어요. 한 5일 정도 깨고 올라왔죠. 그날부터 여기가 안 깨지죠. 예. 이렇게 저점을 돌파하고 올라오면 그때부터 큰 상승이 시작된다는 예견이 되는 겁니다. 자, 요때부터 들고 가는 거예요. 요날 돌파한 날부터. 요날 돌파한 날부터 들고 가면 로스가 나봐야 2, 3%예요. 2, 3% 로스 나더라도 몇 프로 올라왔습니까? 40%가 넘게 올라왔죠. 자, 상한가니까 내일 여기까지 올라와있죠. 그럼 얘는 거의 60% 정도 먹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들고 가는 자리입니다. 자, 인벤티지는 보여주는 게 없고요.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주로 매매할 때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자, 이날 보십시오. 이날도 여기 전저점이죠. 자, 4일 정도를 딱 깨고 올라갔어요. 그 다음부터 어떡하죠? 계속 올라갑니다. 이게 전저점 돌파 매매예요. 예, 자, 형지 INC를 보시면 자세히 알 수 있어요. 자, 여기 본격적인 상승이 가기 전에 어떻게 했죠? 여기 지선을 깼죠. 자, 이 지선은 굉장히 단단합니다. 예, 두 달이 넘은 지선인데 딱 3일 깨고 올라와서 그날부터 계속 연타로 날아가죠, 상한가를. 자, 이게 바로 전저점을 깨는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깨는 거예요. 로스 시키는 거죠. 로스 시키는 거. 자, 넥스타이는 아니고. 자, 펨텍도 보시면 제가 계속 들고 가라고 했던 이유가 여기 전저점을 돌파했기 때문입니다. 여기 저점. 이 저점을 여기서 보시면 한 6일 정도 깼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저점 위로 올라온 다음부터, 여기가 전저점이죠. 이 전저점 위로 올라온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한 번도 안 무너지고 슈팅 가지죠. 예. 자, 마이크로 투나투는 어디죠? 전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예. 굉장히 단단한 저점이죠. 하나, 둘, 셋, 넷. 단단한 저점. 이날 깨는 날부터 슈팅을 하기 시작하죠. 이렇게 전저점 돌파는 직장인들이 들고 가기가 좋은 자리가 됩니다. 여기서는 어디죠? 여기라고 볼 수도 있고요. 여기라고 봐야죠. 여기 전저점. 그쵸? 자, 여기를 돌파하는 날부터 깨지 않고 계속 올라가죠. 이게 전저점 돌파하는 거예요. 자, 이수 패턴은 어디죠? 아직은 없고요.
자, 라파스는 어디예요? 바로 여기부터입니다. 이날 저점을 여기부터라고 할 수도 있어요. 여기부터라고도 할 수 있고 여기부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어디든 전저점을 돌파한 다음에 다시 깨진 않죠. 여기 보세요. 깨지 않죠. 그러니까 전저점 돌파는 들고 가는 시작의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게 바닥에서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 굉장히 여보세요. 여기서 전저점 돌파 이날부터 깨지 않고 있다가 어제 슈팅했죠. 야, 열흘 정도 걸리긴 했지만 전저점 돌파는 그래서 들고 가는 자리가 된다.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저점 돌파는 굉장히 좋은 들고 가는 자리가 된다라고 해서 제가 이날도 여기, 예, 여기 돌파하는 날부터 들고 가는 거라고 했죠. 예. 항상 이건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도 전저점 돌파가 언제예요? 전저점 돌파가 언제예요? 여기입니다. 여기 돌파한 날. 자, 여기 전저점을 돌파하는 이날부터 무너지지 않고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어느 저점을 계속 지지하고 있는데 거기를 살짝 깨고 올라온 날, 바로 여기를 올라온 그날부터 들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근데 여기 장점이 뭐냐면 손해가 이게 그냥 무너지면 버리셔야 돼요. 전저점을 다시 깨면 버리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손해가 2, 3%밖에 안 돼요. 먹으면 굉장히 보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크게 먹습니다. 지금 이 주식은 다 올라간 것 같지 않지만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거 계산해 보시면 지금 60% 올라왔어요. 불과 2주 만에. 예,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바닥에서 없어요. 명확한 버리는 기준이 있는 자리도 없고요. 그러니까 이 전저점 돌파 매매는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한번 매매하시고 바라요. 자, 이런 게 바로 전저점 돌파 매매입니다. 여기 괜히 지지를 잘 하고 있는데 뽁 닷새 동안 깨고 올라왔죠. 그 뒤로 어떻게 해요? 날아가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 전저점 돌파 매매가, 자, 이것도 제가 여기서부터 들고 가는 거라고 했죠. 계속 올라가죠. 그래서 여러분 전저점 돌파는 본격적인, 보세요. 본격적인 상승을 위한 대비라고 보시면 돼요. 본격적인 상승을 위한 대비가, 자, 어느 주식이 자, 이렇게 잘 가고 있다가 내가 진짜 날아가야겠다 싶으면 폭 깼다가 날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 요거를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주식 매매하는 분들한테 이건 전저점 돌파 매매는 완전 필수입니다. 필수. 이 전저점 돌파 매매는 필수예요. 자, 근데 멍청하게 이만큼 무너졌다가 올라온 거, 이런 거 잡으시면 안 돼요. 자, 불과 5, 6일 정도 깊게 안 깨는 애들, 그런 걸 잡으셔야지. 자, 여기가 이런 게 전저점 돌파예요. 여기 지지선이 있는데 여기를 폭 깨고 올라왔죠. 5일 정도. 자, 보세요. 여기 지지선인데 오늘 폭 깨고 올라왔죠. 그 다음부터 슈팅 올라가죠. 이게 바로 전저점 돌파 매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전저점 돌파 있는 것들은 좀 들고 계시라고 막 그러는 것들도 많아요. 이게 없는 게 없어요. 주식에 올라가는 주식들 중에 80%, 어제 그래서 제가 동성제약 제가 매매하자고 한 거예요. 보이죠? 왜 했는지. 기다려볼 만 하겠죠? 네. 자, 헬로비전은 여기서 있고요. 여기.
자, 옵티코어는 안 보이는데 여기서 했네. 여기서 옵티코어는 여기서 전저점 돌파하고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전저점 돌파는 들고 가는 매매다. 이거를 여러분 꼭 마음속에 새겨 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건 아주 전형적, 아직도 안 올라갔죠? 덜 올라간 거예요. 이건 제가 보면 여기 돌파하는 날부터 한번 썼지만 이건 더 가야 돼요. 앞으로. 저런 애들이 들고 가볼 만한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동안 중국 주식을 좀 들고 가라고 하면 저런 모양들이 나와 있는 것들. 자, 여기도 전저점 돌파 보세요. 자, 여기 전저점을 여기서 돌파하는 날부터 안 무너지죠? 예. 그 전저점 돌파 매매는 보통 10에서 15일 정도 들고 가는 좋은 매수 자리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활용해서, 여기 보세요. 여기도 그렇죠? 전저점을 깼는데 이날부터 슈팅하기 시작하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전저점 돌파하는 것들을 잡는 이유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요. 잡은 다음에 물려도 들고 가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걸 이용해서 좋은 매매를 하시기 바라겠어요.